효자동에서 건축을 하고 있는 서승모입니다. 만나볼게.
그렇게 하면
안녕하세요. 월간 데코 독자 여러분, 효자동에서 건축을 하고 있는 서승모입니다. 만나볼게.
그렇게 하면 돼요. 앞에 똑같이 하셔야 돼요.
<laughs> 자, 처음부터 하실까요?
안녕하세요. 데코저널 독자 여러분.
대표님 무섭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월간 데코 독자 여러분, 사무소 효자동의 서승모입니다. 이번 호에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. 저희 작업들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조금 수수한 듯, 잔잔한 듯 한 작업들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